안녕하세요. 글로벌 금융판매 이승준입니다. 어, 간병보험은 보험사고 및 원인에 따라 보장 개시일도 다른데요. 중증 치매와 활동불능의 원인이 질병이면 치매는 이 년, 활동불능은 구십 일이 지나야 보장이 시작됩니다. 상해 및 재해사고가 원인이면 보험 계약일부터 바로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치매 또는 활동불능 상태가 최초 진단되더라도 곧바로 보험금이 지급되는 것은 아닙니다. 중증 치매나 활동불능은 발병 후 구십 일이 지나야 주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백팔십 일이 지나야 주는 상품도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입 전 다음과 같은 사항을 반드시 확인, 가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가입 금액을 먼저 확인하셔야 됩니다. 네. 두 번째로 가입 가능 최고 연령이 몇 세인지 가입, 확인하시는 게 중요하고요. 세 번째는 유병자도 가입이 가능한지 이 부분도 한번 확인하시고요. 네 번째는 치매 진단 기준과 지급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이 부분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지급받는 등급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, 자, 이 부분까지 확인하시면 진정 보험의 혜택을 얻기 위해서 스스로 가입하고자 하는 상품을 잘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